그게 그림이고 그리고 춤이고 여러 가지들이겠죠. 결국 마음 표현이에요. 작품들. 마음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글로 나타내고 동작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비 오나 보다. 빗소리 나는데 여기? 봤는데? 음, 맞죠. 그러니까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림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나 자신을 나타내고 음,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건 그림뿐이라. 그래서 그림으로 주로 어, 세상과 소통하고 있는 방법이죠. 그게 때론 운동이 될 수도 있고 그림이 될 수 있고 노래가 될 수 있고. 사 분, 오십 분에 사 분만 더. 매니저님 힘 좀 줘요. 힘. 음, 힘을 어떻게 줄까요? 아, 힘 그렇게 주는 거예요? 음, 다시. 좀 노력 좀 해봐요. 더 노력해서 힘 좀 줘봐요. 힘. 음. 어, 유달리 체력이 떨어지는 오늘 안 좋은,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인가? 어떻게 줘야 할까요? 두 손 가득히 마음을 담아서 <laughs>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아, 그 정도? 오전 아까 열두 시, 한두 시까지는 괜찮았는데 서너 시 넘어가면서 급격히 막 힘들어지네. 음, 음, 좀 더 멋진 힘을 연구해봐요. 어, 지치고 힘들 때마다 멋진 힘으로 채워주세요. 음, 음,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그러면. 음. 아, 기운을 줄 사람이 오늘 없나 보다. 매니저님도, 어, <laughs> 기운을 여기까지 전달이 안 되는 느낌? 느낌적인 느낌. 혼자 그냥 대응하려니 여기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laughs> 아직 꿀잠은 아닙니다. <laughs> 음. 어, 며칠 이야기 못했던 것 같아서요. 시간대가 애매했죠. 애기들 때문에. 음, 곧 또 저녁 먹을 시간 돌아오네요. 그죠? 저녁 차리고, 음, 치우고 그럴 시간 돌아옵니다. 아, 원래 있던 옷이에요. 추워서, 어, 옷을 오랜만에 빨아가지고 아무거나 입었더니 그 중에 하나예요. 네, 천막고기님도 어서오세요. 어, 기분이 다운되어 보여요? 음, 어, 제가요? 네. 체력이, 기력이 좀 떨어져요. 요즘에. 추워져서 그러나 봐요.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음, 활력을 다시 올리려면 좀, 어, 쉬어야 되니까, 어, 일찍 열고 일찍 닫으려고 <laughs> 그래요. 일찍 열고 일찍 닫아요. 여덟 시쯤 닫을 거예요. 한 시간 정도? 어제도 한 시간 정도 했는데, 네, 좀 꼬질꼬질 꾀재재 하고 있어요. 음, 오늘은 꼬질꼬질 꾀재재. 음, 이뻐요. 네. 음, 나중에 시간 되면 얼굴 마사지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마사지도 받고, 음, 그 다음에, 어, 뭐 또 좀, 좀 바르면서 어, 며칠 전에 피부관리 한 달, 어, 받았다고 했는데 피부 진짜 좋아졌더라고요. 한 달 정도도 그렇게 변할 수가 있는가. <laughs> 음, 네, 그래요. 숙제 냈던 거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그래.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음, 중요한 건 뭐라든지 내가 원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잘 봐요. 내가 원하는 거. 음, 어, 이번 주는 하루에 두 끼만 먹으면 괜찮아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은 별로 생각이 없어서, 음, 생각이 없어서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더 칼로리 높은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아, 살이 자꾸, 요요님이 자꾸 오시는 거예요. 배 나온 거 싫은데. 살 빠지고 싶어요. 올해 십 킬로그램 더 빼야 되는데 안 빠지고 거꾸로 살이 오르니까 안 좋아요. 그죠? 요요님 별로 안 보고 싶어요. 근데 자꾸 요요님 자꾸 찾아오네요. 다른 데는 살 안 붙여주는데 배에다만 이렇게 또 다시 붙여놓고 하네요. 아직 안 떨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그래 사진을 찍어놔야 돼요. 어, 과정 과정을 다 찍어놔야 나중에 비교가 되니까. 세상 많이 좋아졌어요. 셀카만 잘 찍어놔더라도 어, 나중에 비교가 되니까.
음, 어, 알람님 외모 장점 많이 찾고 있어요? 원래 예쁘니까 예쁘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죠? 음, 음, 셀카로 찍으면 음, 어플 사용하지 않고 셀카 어플 중에 그 자동 보정해주고 어, 외모를 바꿔주는 거 말고 거울 보고 하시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어, 내가 찾았던 외모의 장점을 거울 속에 나에게 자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럼 더 늘을 수 있어요. 처음은 굉장히 어색하고 뻘쭘하고 그런데 하면 할수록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어, 칭찬, 칭찬의 말 그리고 이쁘다는 말을 계속 해줘야 더 힘이 나요. 대개는 타인이 해주면 좋은데 어, 타인이 나에게 진정성 있게 말해줄 사람은 없거든요. 음, 대개는 부모님도 이제 어, 나이 먹은 자녀한테 그렇게 하- 해주지 않거든요. 그죠? 어릴 때나 해주는데 음, 성인 됐을 때도 어, 이렇게 칭찬의 말, 지지의 말 해줄 부모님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게 좀 안 되니까 스스로 거울 보면서 자신 있게 해주는 거죠. 근데 효과성은 굉장히 좋아요. 왜 좋으냐면 어, 인간은 어, 누군가가 네. 아, 네, 특히 적어봤어요. 음, 외모, 외모가 제일 첫 번째입니다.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좋고요. 진짜로 믿어야 돼요. 내가 그렇게 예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음, 음, 소개할 만한 특기는 있어요? 음, 타인과 비교하면 잘하는 것 특기는 없거든요. 네. <laughs> 네. 음, 설거지를 엄청 잘해요, 특히. 음, 그렇죠. 어, 타인과 비교가 아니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음, 그렇죠. 음, 손이 빨라서 남들보다 음, 이것도 비교가 되는구나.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요. 음, 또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춤 잘 춰요. 그렇군요. 네. 음, 아, 그래요. 트로트도 잘해요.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요. 네, 분위기도 잘 띄워요. 네. 음, 그리고요. 또 뭘 잘하죠? 음, 민망하지 않아요. 네.